작은 크기와 뛰어난 성능이 만나는 십사 인치 그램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울트라 오십사 코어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의 고성능 램으로 뛰어난 작업 속도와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일구이공 엑스 일이공공의 선명한 IPS 디스플레이는 광시야각과 밝기 삼오공 니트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가볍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좋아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성능이 좋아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도 충분하여 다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튼튼한 마감과 안전한 구조로 신뢰를 더하며 크기와 무게의 균형이 뛰어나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이 노트북은 십사 인치그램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